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티비의 먹방 비제이 유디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요, 어, 김치찌개, 제육덮밥, 그리고 야채비빔밥. 예, 야채비빔밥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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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죠? 아, 이건 제육덮밥이에요. 제육덮밥. 음, 아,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음. 머리카락 벌어진 거요? 뭐, 왜? 어디? 왜? 뭐? 됐죠? <laughs> 아, 숟가락 이렇게, 이게 이렇게 먹으면요. 아, 이렇게 먹을게요. 반찬.
어. 어, 난 오빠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요. 감사합니다. 수정 나 팬가입 고맙습니다. 맞지 맞지? <laughs> 맞지 맞지? 어떤 분이 막 이래요. 이분 좀 유명해지고 뜨고 나니까 채팅창을 안 읽어준대요. 혹시 제 방송을 첫 방송 때부터 보셨나요? 저는 첫 방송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채팅창을 잘 못 읽었어요. 그리고 저는 <laughs> 열혈팬이고 뭐 건빵 이런 거 구분 없이 그냥 못 읽어요. 죄송합니다. 음. 내 방송을 못, 안 본 것 같아, 그분은. 어. 아, 우리 톰과 제리님 백 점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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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톰과 제리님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팬가입 감사합니다. 톰과 제리 나 맞지 맞지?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야채 비빔밥이다. <coughs> 음, 아, 천천히 먹고 싶은데 이상하게 빨리 먹게 되네. 어, 니콜님 고마워요. 제육. 천천히 몰아 체한다 마. 감사합니다, 동생님. 아, 수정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주 와주세요. 자, 채팅창 저의 가족이 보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매너 채팅해 주세요. 알겠죠? 부탁드릴게요. 저의 가족들이 같이 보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매너 채팅 부탁드립니다. 예, 부탁드립니다. 알겠죠? <laughs> 와, 제육은 조금 매운 편이야. 근데 맛있어. 맵고 좀 짠 편이에요. 맵짠. 많이 짜다. 지금 밥 먹으면 내일 아침에 얼굴 안 부어요? 그러시는데 저는 얼굴이 되게 심하게 붓는 편은 아니에요. 그냥 붓긴 붓는데 조금 적당히. 아, 우리 옹플님 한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매워. 아! 익사이팅! <laughs> 어, 좀 과했죠? 네. 파이팅 하고 싶어서 조금 과하게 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근데 이거 맵네요. 제육 덮밥 매워요. 여러분. 아, 되게 맵네요, 이거. 아, 이거 매워요, 매워. 음, 아, 매워. 초심 잃은 줄. 아, 제가 익사이팅 안 하면 초심 잃은 거. 이거 맵네. 아, 왜 이렇게 맵지, 이거? 큰일 났네. 아니에요, 고기 있어요. 음. 매워요. 어느 정도냐면, 어, 볼케이노보다 조금 덜 매워. 볼케이노보다 진짜 조금 덜 매워. 덜. 더가 아니라 덜. 아, 맵네? 큰일 났네. 음.
뒤에요? 뒤에 간마블로 없는데? 밥을 좀 더 넣어서 먹으세요. 어, 배불러요. <laughs> 배불러서 그냥 맵게 먹을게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배불러요. 아, 김치는 묵은지 같아요. 이거 묵은지 김치찌개 같아요. 어, 무슨 맛인지 알아요? 이렇게만 얘기해도. 아, 오늘 귀엽다고 해주시는 분이 왜 이렇게 많아요? 우리 유중님도 그렇고 웽맹이님도 그렇고. 아, 감사합니다. 귀엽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몇 차세요? 그러시는데 본인 혹시 유디티 출신이신가요? 녹화 끝나고 말씀해드릴게요. 아, 매워. 이 김치가 묵은지예요. 망치로 내려칠 만큼 귀엽네. 감사합니다. 우리 귀신 꿈꿨도님 매너 채팅 부탁드립니다. 알겠죠? 정말 채팅창은 여러분들의 얼굴이에요. 너무 그렇게 노매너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아, 너무 맵다. 생각보다 너무 맵다 이거. 여러분들은 제육 스타일이 있잖아요. 매운 제육이 있고 달, 되게 달달한 제육이 있잖아요. 어떤 제육을 선호하세요? 저는 매운 거, 이렇게 매운 거는 좀, 좀 그렇고. 아. 자, 오늘만, 오늘만, 어, 어쩔 수 없이, 음, 이 선도부로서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체급만 한번 드릴게요. 알겠죠?
솔직히 얘기하면 여기서 뭐뭐 하지, 하는 짓 하는 분들 비제이 앞에서는 조용히 하고 있을 때, 아니 뭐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고, 제가 어떤 사람이든 덩치가 어떻든 이 온라인상에서도 우리가 매너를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야 사회생활도 잘 하-, 아, 멘트가 안 되네. 대화가 안 되네. 너무 매워서. 이거 복병인데요? 이렇게 매울 줄 몰랐어요. 와. 어, 계속 욕하시네요. 어쩔 수 없다. 네, 제가, 제가 강퇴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욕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은 좀 뭔가 저의, 저의 가족들에게 미안해서 이런 건 강퇴해드릴게요. 어쩔 수 없이 죄송합니다. 정말 미안하게 생각해요. 음. 아, 이 김치찌개도 짜. 묵은지 김치찌개. 그, 혹시 여러분 그거 알아요? 저기 석촌동에 있는 건데, 오모리 김치찌개라고 알아요? 오모리 김치찌개? 맛집인데 그 느낌이에요. 오모리 김치찌개가 묵은지 김치찌개인데, 음. 음. 결론은 맛있다고. 이거 되게 매워요, 제육. 와. 은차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은차 나 맞지 맞지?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 매워가지고. 음. 아니 왜 이 디자인을 왜 이렇게 했을까? 어? 여러분, 나 궁금해서 그래. 이 왜, 왜 디자인을 이렇게 파이게 해놨을까요? 왜냐면 봐봐, 이 밥풀이 밥 알들이 다 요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 숟가락으로 뺄 수가 없는데 도대체 왜 밥, 이 밥그릇을 왜 이렇게 디자인을 했을까요? 난 궁금하네 진짜로.
비제이 낭코님 조심해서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자주 와요, 비제이 낭코님. 고마워요. 지금 하나하나 수동으로 일일이 빼고 있어요, 밥풀들을. 응. <laughs> 좀 그렇다. 아, 오늘 한식 너무 맛있다. 이거는 너무 맵고 짜서 양념은 남겨야겠어요. 고기만 먹고. <laughs> 맛있게 잘 먹었다. 아, 넘어지면 대차, 대형 참사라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아, 천재인데? 아, 콩나물국. 김치찌개는 저기 뚝배기에다 옮겨놓고 내일, 어, 점심에 먹을게요. 밥이랑 콜라 한 모금 더 먹고. 아, 나는 쓰러지지 않아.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어. 익사이팅! <laughs> 예. <laughs> 새로운 버전 내 마음을 표현했어요. 자, 여러분 녹화만 여기까지 할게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녹화만 여기까지. 아, 아, 미안합니다. 녹화만 여기까지. <laughs> 뿅! 아, 게이 대사 있어. 음, 음.